어, 열무야, 괜찮아? 어, 열무야. 아빠야. 어, 응, 괜찮아요. 어, 어, 고생했어, 열무야. 응, 열무야.
음, 양쪽 귀, 이쪽도 보여.
음,
귀.
열무야.
여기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톱도 있고요.
네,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톱도 있어요.
네. 열무야.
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발톱 있는 거 확인.
네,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리고 아가는 남자 아기.
네,
이쪽 뒤에 보시면 항문도 있어요.
네, 네.
겉으로 보이는 거는 식균상.
열무야.
열무야.
어, 그래.
그래, 열무야. 엄마, 아빠 보고 있어.
고마워. 고마워.
응, 열무야.
어, 그래, 그래.
음, 왜 이렇게 울어?
아이고, 네가 울었구나.